미니 냉장고 온도 조절 완벽 가이드입니다. 음료 최적 온도를 찾아보세요. 5위입니다. 소형 미니 냉장고. 지금 바로 특별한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무소음 설계로 조용하고 28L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화장품, 음료, 간식 등을 신선하게 보관하세요. 사무실, 병원, 호텔, 기숙사 어디든 어울리는 세련된 디자인. 지금 27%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미니멀한 공간에도 시원함을 선물하는 포쿨 음료 냉장고. 가정, 업소 어디든 잘 어울리는 디자인으로 음료와 술을 신선하게 보관하세요. 지금 바로 21만 8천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청우냉열 업소용 음료 쇼케이스 1등급 냉장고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CW-470R 냉장 전용 모델을 59% 할인된 가격에 시원한 음료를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2위입니다. 싱싱함을 오래도록 국내산 1등급 LG콤프 냉장 쇼케이스로 꽃과 음료를 더욱 돋보이게 올블랙 디자인의 올레드 냉장으로 품격까지 더하세요. 업소용으로 완벽하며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음료 쇼케이스 냉장고의 완벽한 온도 조절 7,900원으로 시원함을 유지하세요. 전용 냉장고로 음료의 신선함을 오래 간직할 수 있습니다.